안녕하세요. 법사이다 박중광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을 때 전화를 받는 팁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자, 띠로리 하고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예, 홍길동 씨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 한국경찰서인데요. 아, 네. 홍길동 씨 일전에 그 김판서 씨하고 시비 붙어가지고 김판서 씨 때린 적 있으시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그 김판서 씨가 고소를 하셨어요. 아, 네. 아, 네. 그것 때문에 경찰서에 오셔가지고 조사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내일 시간 괜찮으세요? 아, 내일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럼 내일 모레 시간 괜찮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아, 그럼 내일 모레 한국경찰서 형사팀에서 뵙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딱 끊었어요. 자, 이게 뭐가 문제가 될까요? 예, 첫 번째 문제가 되는 게, 전화상으로 이제 홍길동 씨가 자신의 혐의를 인정을 했죠. 이게 굉장히 많이 경찰이 쓰는 테크닉 중에 하나예요. 전화로 일단 한번 떠보는 거죠. 그러니까 범죄 혐의를 물어봐요. 당신 이런 잘못 저지른 적 있죠? 하고 딱 물어보면 얼떨결에 네, 그렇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러지 마세요. 경찰이 전화로 범죄 혐의 인정 여부를 물어보면요, 그거는 경찰서에 가서 대답을 하겠습니다 하고 말하고 끝내셔야 돼요. 여기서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그때 시비가 붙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상대가 먼저 잘못을 했어요. 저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런 변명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전화상으로 그런 얘기를 아예 하지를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잘못이 뭐냐? 두 번째 잘못은 경찰이 내일 모레 경찰서 나오시면 어떻겠냐고 해서 네, 알겠습니다 했죠. 내일 모레 나가시면 안 돼요. 준비를 하셔야죠. 최소한 2주 뒤로 미루셔야 돼요. 아무런 준비 없이 경찰서에 가시게 되면 말 그대로 탈탈 털립니다. 따라서 준비를 하시고 경찰서에 가셔야 되고, 그런 준비에는요 2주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통상. 응? 변호사도 찾아봐야 될 거고, 아니면 고소장 열람이라도 하려면 2주 정도는 시간이 필요해요. 따라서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면 첫 번째, 전화상으로 자신의 범죄 혐의를 인정하지 말자. 두 번째, 경찰서에 가는 시간을 최소한 2주 뒤로 잡자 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상황을 통해서 마지막 세 번째 팁을 알려드릴게요. 띠로리 하고 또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홍길동 씨죠? 아, 네, 그렇습니다. 여기 한국경찰서인데요. 아, 네. 내일 경찰서 좀 출석하실 수 있으세요? 아, 무슨 일인가요? 아, 별일은 아니고요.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경찰서 오시면 돼요. 아, 별일 아닌데 어떻게 경찰서에서 저를 불러요? 아, 진짜 별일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경찰서 오시면 됩니다. 내일 시간 되세요? 아, 내일은 시간이 되는데요. 아, 그럼 내일 오시면 되겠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 경찰서 가는데 변호사하고 같이 가도 될까요? 아, 별일 아닌데 뭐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오실 필요가 있으시겠어요? 변호사 선임하면 돈만 드는데 그냥 오셔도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전화 끊었어요. 뭐가 잘못인지 바로 아시겠죠? 경찰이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별일 아니에요. 가벼운 마음으로 오세요. 라는 말이에요. 별일 아니면 전화를 하지 말아야죠. 별일 아니에요. 응? 걱정하지 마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오세요. 라고 했다가 징역 1년씩 2년씩 나오고 그렇습니다. 반드시 경찰이 전화를 하면 최소한 누가 고소를 했고 무슨 일로 고소를 했는지, 즉 무슨 범죄 혐의로 고소를 했는지 물어보셔야 돼요. 그럼 경찰이 가르쳐줘요. 자세한 내역은 알려주진 않지만, 그 내용은 알려주진 않지만 적어도 누가 고소를 했고 무슨 일로 고소를 했는지는 알려준단 말입니다. 따라서 적어도 무슨 일이 벌어졌고 그것 때문에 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받는구나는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도 이제 조사 시간을 뭐 내일 혹은 내일 모레라고 얘기를 했지만 2주 뒤로 잡아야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경찰 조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모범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띠로리, 네, 여보세요? 네, 홍길동 씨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 한국경찰서인데요. 아, 네. 일전에 김판서 씨랑 시비가 붙어가지고 김판서 씨 폭행한 일 있으시죠? 아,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경찰서 가서 말씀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경찰서 내일 오실 수 있으세요? 아, 내일은 좀 어렵고요. 그럼 내일 모레는 어떠세요? 아, 내일 모레도 좀 어려울 것 같고, 요번 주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좀 바빠서요. 아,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어떨까요? 그럼 다다음 주 몇 월 며칠 어떠세요? 아, 네, 그날은 괜찮습니다. 아, 그럼 그날 뵙겠습니다. 아, 네. 하고 전화를 끊으시면 돼요. 자, 그럼 두 번째 케이스는 어떨까요? 자, 띠로리. 네, 여보세요. 네, 홍길동 씨죠? 아, 네, 맞습니다. 아, 한국경찰서인데요. 아, 네. 근데 어쩐 일이시죠? 아, 별일은 아니고요. 내일 좀 오셔가지고 조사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별일이 아닌데 왜 저한테 전화를 하세요? 누가 저를 고소했나 봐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누가 고소했는지랑 무슨 범죄로 고소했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김판서 씨가요, 인터넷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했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오셔가지고 조사받으실 수 있나요? 아, 내일은 좀 어렵고요. 아, 그럼 내일 모레는 어떠세요? 아, 내일 모레도 좀 안 될 것 같고, 한 2, 3주 뒤 어떻습니까? 제가 그때는 시간이 좀 날 것 같은데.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3주 뒤 몇 월 며칠 날 어떠세요? 아, 괜찮습니다. 하고 전화를 끊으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을 때는요, 첫 번째, 절대로 자신의 범죄 혐의를 전화상으로 인정하지는 말자. 두 번째, 적어도 누가 고소를 했고 어떤 범죄 혐의로 조사를 받는지는 확인을 하자. 세 번째, 조사 시간을 좀 넉넉하게 잡자. 일주일 내로 조사받는 거는 절대 안 되고요. 보통 한 2주 내지 3주 뒤에 조사받는 것으로 조사 스케줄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유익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법사이다 박준강 변호사였습니다.